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제 누룽지 만드는 방법과 보관하는 방법입니다. 먹다 남은 밥 냉동실에 넣어두었다 누룽지 하려고 꺼내서 녹여주었어요. 뭉쳐있던 밥알을 눌러서 풀어주세요. 찬밥에 물을 조금 넣어 섞어주세요. 약불입니다. 이렇게 하면 손에 묻지 않고 잘 펼쳐져요. 누룽지 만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. 그래서 저는 다른 일을 하면서 누룽지를 만든답니다. 약불에서 시간을 두고 기다리면 스스로 떨어질 때가 있어요. 그때 잘 떼어내 주세요. 저는 이 스텐팬 두 개를 누룽지 전용으로 사용하고 있답니다. 이렇게 해도 되지만 더 쉽게 떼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소량의 식용유로 팬 전체를 코팅해 주세요. 밥을 한 공기 정도 넣고 손에 물을 묻혀가며 펼치면 밥알이 달라붙지 않아요. 얇게 만들려면 물 묻힌 주걱으로 밥알을 팬 가장자리로 밀어주세요. 약불에서 저절로 떨어질 때까지 놔두어요. 삼, 사십 분 정도 소요될 거예요. 노릇노릇 잘 됐죠? 바닥은 잘 되었는데 위에는 좀 덜 된 부분이 있어요. 보관하는 동안 습기 때문에 곰팡이가 필 수 있으니 잘게 부수어서 골고루 말려주어요. 수제 누룽지 완성! 뚜껑 덮어 보관 시 곰팡이가 생길까 염려되어 면포나 키친타올을 덮어두어요. 물 육백 밀리리터에 누룽지 적당량 넣어 중약불에서 끓여요. 뚜껑을 닫아 놓으면 넘치니 살짝 걸쳐두거나 열어놓고 약불로 끓이세요. 구수한 숭늉 완성입니다. 지인이나 가족들에게 보낼 때에는 각종 봉투에 넣어보세요. 찢어지지 않아 참 좋답니다. 과자나 영양제 등에 들어있는 습기 제거제 버리지 말고 이렇게 넣어주면 좋아요. 지퍼백을 닫아 놓으면 혹시 습기로 곰팡이가 필까 염려되어 바늘로 여러 군데 구멍을 내서 보낸답니다. 누룽지 사 먹지 말고 이렇게 만들어 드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세요.